250g 기준 12,000원이니까 100g당 5,000원이 안 하는 가격이거든요. 평균적인 돼지하고는 그 육색 자체가 완전 다릅니다. 고기 구워지자마자 지금 향이.
냄새가 엄청 좋은데요?
된장은 무슨 된장이에요 이거?
내가 다 먹으니까
아, 안녕하세요.
오늘 아이스크림
아이스크림 좀 먹으려고. 야, 여기 그냥 대전에서 조금만 외곽으로 오니까 이거 완전 시골이 있네요. 진짜 완전 그냥 옛날 상회 같은 느낌. 아, 이거 진짜 낭만 오졌다. 이거 진짜 우리 막 초등학생 때 이런 거 많았거든. 와, 나무 너무 좋다.
이게 100년도 넘었어요.
100년 넘은 나무예요.
90살이 다 됐는데 그 할아버지가 했으니까 100년도 넘었어요.
그러니까 이 동네 처음에 생길 때 심은 거지.
와,
그때는 여기 오솔길이었지.
건강하시고요. 네. 자, 안녕하세요. 정육왕입니다. 저는 오늘 대전에 내려왔습니다. 대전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여기가 지금 장태산입니다. 직접 사육한 생돼지를 판매하는 전문점이라고 하고요. 이 지역에서 굉장히 오래된 식당으로 알고 있거든요. 직접 들어가서 여러분들께 이 식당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시죠. 산막골가든. 아, 진짜 느낌 그냥 유니크하다. 영업시간 11시서부터 3시까지입니다. 조심하셔야 돼요, 여기. 안녕하세요.
예, 아이고.
어머니 아까 전화드리고 왔었거든요.
그러니까 도대체 안 뭐야 왜 카메라를
그 유튜브 해가지고 그냥 먹는 것만 좀.
먹을 거야?
아, 예, 그럼요, 그럼요.
무조건 줘, 무조건 줘.
<laughs> 무조건 좀.
아니 뭘 여기까지 와 삼촌 참.
돼지도 이쪽 바로 근처에서 키우시는 거예요?
종점 여기 종점.
아, 여기 종점에서 한 몇 두 정도 키우세요?
예. 지금은 많이 줄였어 삼촌.
여기 근처에 도축장이 있어요?
아, 오정동 가야지.
5 정도는 가야 돼.
젊은 사람들 좋아하지. 다 내가 하니까.
예. 이것도 묵은지 같은데 한 몇 년 된 것 같아요?
항상 묵은 몇 년까지도 갈 거 없어. 재작년이라고 해야 되나?
그거 한 2년 됐네.
내가 순서, 그렇지.
예.
순서에 담아서 하는 거니까.
예. 원래 한 2년 정도 된 게 제일 맛있어요.
예.
산막골 가든 안쪽으로 왔습니다. 제가 와야겠다고 느꼈던 가장 특별한 점은 돼지고기를 여기서 직접 키우는 돼지 갖다가 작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데 가격대도 굉장히 저렴하고 나오는 스타일 자체가 촬영했었던 그 제주도의 연리지 가든 같은 느낌, 이게 확실하게 들었어요. 그 다음 이제 참구성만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. 쌈채소하고 그다음 파절이 나오고요. 특히 김치 한 2년 정도 된 묵은지, 고추장아찌 이것도 진짜 맛있어 보이고 오이김치하고 새우젓까지 구성됩니다. 고기도 지금 부위가 전체를 사용합니다. 250g 기준 12,000원이니까 100g당 5,000원이 안 하는 가격이거든요. 키우는 개월수는 1년 정도 넘게 키운다고 하시네요. 그래서 지금 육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진해요. 그러니까 일반적인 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키우는 평균적인 돼지하고는 이게 육색 자체가 완전 다릅니다. 그리고 여기 어머니께서 방송 같은 거 신경을 안 쓰시는 게 대부분 식당 오면은 조금이라도 더 그날 있는 거 중에서 좀 맛있는 쪽으로 주시잖아요. 근데 아무거나 먹어 하고 그냥 주셨어요. 고기 자체는 지금 지방이나 이런 거 육색 봤을 때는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.
껍데기하고 지방 쪽에 딱 털 박혀 있는 거, 딱 흑돼지라는 게 보이고, 일단 육색이 이 정도면은 소고기로 가려고 하는 급이야. 그리고 등심까지 좀 신중하게 구워야 될 부위들 위주로 나왔고요. 아마 이쪽이 뒷다리 쪽이지 않을까 싶어. 그래서 부위는 전체적으로 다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유, 여기가 무쇠네.
이걸로 구우면 맛있어.
맛있겠다. 고기 구워지자마자 지금 향이, 자, 살짝만 뿌릴게요.
냄새가 엄청 좋은데요?
꽃소금은 쨍한 소금이기 때문에 이거 구울 때만 사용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게 찍어 먹으면 쓴맛이 나거든요. 일단은 불판은 진짜 너무 좋다. 제가 좋아하는 기준은 원래 지방이 좀 더 많아야 되는데 오늘은 이제 지방이 조금 많지 않아요. 왜냐? 요즘 여름 돼지기 때문에 돼지들이 물을 많이 먹고 해가지고 겨울 돼지처럼 지방이 막 빡빡하게 나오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그런 지방하고 좀 나눠서. 와, 진짜 버터 같은 향이 나네. 여기 아래 지금 숯 때문에 살짝 가려지기는 하는데 얘 향기만 맡았을 때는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불판 온도도 딱 좋아요. 구워지기 좋게 되어 있어요. 이거 일단 여기 살코기 쪽 있잖아요. 여기 한번 먼저 먹어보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자, 지금 여기 딱 촉촉할 때 먹겠습니다. 여기 더 익으면 안 돼요. 와, 지금 살코기 쪽인데 엄청 탄력 있어요. 맛이 돼지고기가 아니라 약간 소고기 쪽으로 가. 향이. 이거는 지금 2등급 암소 갈비살 정도 식감이거든. 일반인 기준에서는 잘못 구우면 조금 질기다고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요 정도 구웠을 때는 먹을 만은 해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고기 가지고 있는 그 철분 맛 있잖아요. 그 육향이 좀 진한 것 같거든요. 어떻게 느껴지세요?
딱 입안에 들어갔을 때 육향 완전 쫙 퍼지고 얘기했던 철분맛 느껴지고 너무 맛있다.
돼지고기의 그 살코기를 먹었을 때 일반 한 5개월, 6개월 정도 키운 돼지에서는 이런 향이 절대 안 느껴지거든요. 열리지가든이라든지 어떤 목가 이런 돼지들 먹었을 때 나오는 그 맛이 진하게 느껴집니다. 등심을 지금 살코기 쪽은 제가 일부러 살짝 덜 익혔거든요. 여기는 지금 먹었을 때 산미가 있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식감 자체는 좀 뻑뻑하긴 하거든요. 이거 지금 잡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, 진짜. 씹으면서 계속 맛이 느껴지니까 그게 완전 상쇄되는 것 같아요. 육향이라든지 씹는 맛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시면은 여기 진짜 고기 인정할 것 같아요. 너무 맛있다고.
우리가 얼마 전에 먹었던 소고기집에서 나던 그 육향과 그 산미가 빡 터지고 씹을 때마다 고소하다고 해야 되나?
네, 계속 맛이 올라오니까.
그런 게 쫙 계속 올라오니까
이번에는 새우젓을 그냥 여기 기름 있는 데서 살짝만 구우세요. 새우가 고소해지거든요, 아주. 딱 올리세요.
이 새우 짠맛이랑 만나니까 단맛이랑 그 지방 그 고소함 폭발!
팍 폭발하죠. 네.
바로
와. 여러분들도 그 새우젓 나오는 데들은 꼭 새우젓 살짝 구워가지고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습니다. 아, 이거 살아있다, 김치가. 2년이 넘었는데도 살짝만 구워줘요.
소리 미쳤는데요?
와, 이거 진짜 이거 하나 있으면 이 김치 먹으면은 뭐 아침마다 프로바이오틱스 먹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.
진짜 맛있다.
<laughs> 과숙이 되면 쿰쿰한 맛이 나잖아. 쿰쿰한 맛은 아니야. 근데 새콤한 맛이 거의 새콤달콤이야. 고향이 어디신지 살짝 합리적인 의심이 된다 지금. 와, 그냥 뭐 미추리고 뭐고 그냥 다 나오는 거야 여기는.
지금 약간 육즙 나오는 것도 소고기처럼.
빨갛다니까 이게. 이쪽은 살코기고. 야, 거의 소고기다. 와, 가위가 튀겨버리는데 그냥. 느낌이 달라. 그냥 가위질 할 때 결이 달라.
아, 냄새가 진짜.
그러니까 일반 뭐 서울권에서 맛있다 하는 집들도 구웠을 때 이런 냄새는 안 나잖아요.
그렇죠.
그게 진짜 굉장히 유니크한 거예요 이게. 자, 지금서부터는 이제 소금을 따로 뿌리진 않았고요. 이제는 절임류나 이런 거랑 같이 곁들여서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여기 식감 뭔가 아삭한 식감하고 막 껍데기 먹는 느낌인데? 와, 그냥 계속 튕겨낸다 얘네들은. 밑에 쪽인데 너무 맛있어. 아무것도 안 찍고 한번 그냥 먹어볼까요? 와, 아무것도 안 찍었는데 간이 있어요. 그리고 뭔가 그 돼지고기 우리 조금만 먹어도 그냥 물리잖아. 근데 지금 안 물려. 이게 되게 깔끔해.
뒷다리가 이렇게 부드럽나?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부드러워.
제일 부드럽죠. 여기가 진짜 순수 살코기 뒷고기. 지금 먹은 여기가 제일 평범하네.
그리고 제일 퍽퍽해. 닭가슴살입니다.
닭가슴살 느낌.
<laughs> 아쉽다, 이거는.
지금 먹어보니까 어떤 특정 부분에서는 돼지 누린내 같은 것도 좀 나긴 해요. 살짝 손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완전 전문적이진 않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. 아, 밥 너무 좋다. 항상 이런 데 먹을 때마다 아쉬운 게요, 2세가 잘 물려받아서 유튜브라든지 고기 정보들을 많이 보고 조금만 변화 발전시키면 진짜 완전 장인의 집이 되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그게 아쉬워요. 네. 감사합니다. 여기다 부탁드립니다.
그냥 나와요. 돈 주고 안 파는 거.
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 된장은 무슨 된장이에요 이거?
내가 다 먹었다 시켜봐.
아, 이거 굉장히 심플해요. 안에 그냥 시래기 들어가 있고 어머니께서 직접 담그신 된장, 약간 시골 된장 스타일이고 시래기 된장국 같은 느낌이거든요. 먹어보겠습니다. 야, 된장보다 시래기 향이 조금 더 강하게 나네요. 일반 된장 느낌하고 완전 다르네요. 거의 된장만 들어갔어. 다른 조미료 하나도 안 넣으신 것 같아. 야, 이거 여기 고기 엄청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시키잖아. <laughs> 끝. 끝이야. 다 내려줘, 다 내려줘. 정리 한번 하시죠. 개인적으로 느꼈던.
지금까지 먹었던 돼지고기랑은 확실히 차이가 크다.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맛있다라고는 말은 못하겠지만 특이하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고 지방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가게일 것 같다.
덧붙여서 말씀드리자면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여기는 좀 매니아틱한 식당 성향이 더 강합니다. 완전 완벽한 대중식당은 아니기 때문에 고기에 어느 정도 이해도가 있고 고기에 대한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오시면은 확실히 맛의 차이의 다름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게 1순위로 여기에 가장 큰 장점이고, 어머니의 순수한 이런 반찬들의 매력들, 그게 이 식당의 2순위 와야 될 이유라고 생각합니다. 저녁 시간대에는 운영을 안 하시고 11시서부터 3시까지 운영하시는데 이제 2시까지 손님을 받으신다고 하시니까요. 이 부분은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저희가 하는 말들이나 주의점들 이런 것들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들 참고하셔서 여기 꼭 와야겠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오시면은 이 맛에 대한 가치를 정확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맛있게 먹었습니다.